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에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굽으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믿습니까? 참, 여러분, 이게 굉장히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질문이 이렇게 심각한데 우리가 그냥 쉽게 넘어갈 때가 너무 많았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로 예수님이 살아나는 것을 내가 믿는지. 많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사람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 이해가 안 돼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믿음이 그렇게 쉽게 왔다 갔다 하면서 흔들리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건이 제대로 믿어지지 않을 때 믿음이 흔들흔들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중심에는 무엇이 있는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가? 이걸 내가 믿는가? 이 사실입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가운데 부활의 놀라운 사건이 저와 여러분에게 확실히 믿어지는 은혜가 성령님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어떤 사람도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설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설명을 못하는 겁니다. 아무리 설명을 하려고 해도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말하는가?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셨다. 이것은 믿는 것입니다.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죽으신 그 자리, 그 무덤의 자리에 여인들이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질 않았습니다. 세마포는 예쁘게 접혀 있고 시체는 거기에 있지를 않았습니다. 너무나 당황했습니다. 그때 무덤 옆에 있던 천사 둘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후에 여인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인들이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말을 열한 제자와 사도들과 여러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녔습니다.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떻게 살아났는지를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사실을 전합니다. 할렐루야. 여기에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되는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살아났냐가 아니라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들은 사도들이, 열한 사도들이 허탄하게 이 얘기를 듣고 믿지 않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 믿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이 말을 듣고 너무나 놀라가지고 예수님이 계시는 무덤으로 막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무덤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역시나 세마포밖에 없었고 예수님의 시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 베드로가 놀랍게, 성경이 그러죠. 십이 절에 보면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놀랍게 여겼다. 사도들이 왜 허탄하게 여겼을까? 왜 베드로가 확인하러 갔다가 그 다음에 돌아와서 얘, 얘 어떻게 되는지 몰라 놀랍게 여기다가 그냥 집으로 돌아갔겠는가 하는 겁니다. 왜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게 설명하려니까 그 다음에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노릇이야? 이게 어떻게 된 노릇이야? 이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니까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것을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에 놀라기도 하고 허탄하게 하기도 믿지도 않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설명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설명해서 믿는 것은 믿음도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그냥 믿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해하는 방법은 믿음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을 여러분 참으로 믿으십니까? 어떻게 다시 사셨는지 설명하라고 하면 예수님이 도대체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어떻게 죽은 자가 삽니까?
그것은 설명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방법으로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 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설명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논리가 이렇죠. 이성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으면 그걸 믿을 수가 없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죽은 사람이 사는 일이 있습니까? 그것도 삼 일 동안에 시체로 있다가 삼 일 동안 시체, 잠깐 숨이 끊어졌다 다시 있는 거 말고 삼 일 동안이나 숨 끊어졌는데 그러다 다시 살았다. 여러분, 이것을 누구도 설명, 지금 의학, 발달한 의학으로도 이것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사는 일, 이거는 없다 라고 확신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만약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말한다면 그 당시에 예수님은 원래 죽지 않으셨을 것이다 라고 말하거나, 아니면 죽었다가 죽으셨는데 그냥 어디 가서 사라지신 것, 죽었, 죽었는데 살아나진 않았는데 사람들이 소문을 내서 살아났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말하고 다닌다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바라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연, 자연의 법칙 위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자연을 만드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과학 위에 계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과학이라는 학문이 생긴 이유는 하나님을 연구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설명하려고 노력하는 그게 과학입니다. 그런데 다 설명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과학 너머에 계신 분, 자연의 이치 너머에 계신 분, 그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이 믿을 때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 사건도 믿게 될 줄 믿습니다. 원칙과 과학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창조의 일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 설명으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리시면 죽은 자도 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이 모든 것도 믿을 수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설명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멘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아멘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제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말입니다. 천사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말씀 볼까요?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아멘. 천사가 한 말이죠. 천사가 말하면서 뭐라 그랬는가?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뭐 하래요?
기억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가 말을 기억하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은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믿는가? 말씀을 기억해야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이 일이 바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걸 어떻게 믿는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설명이 안 됩니다. 말씀 봐라. 말씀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는가? 이걸 기억하면 믿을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무덤에서 이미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이를 믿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말씀이 역사해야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건도 너무나 쉽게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는 말씀을 기억하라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었는가? 칠 절 말씀을 내가 다시 읽으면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렇죠? 예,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여러분, 이것을 기억한다면, 말씀을 붙든다면, 말씀을 꼭 붙들면 아, 사시는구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팔 절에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기억하고, 다른 말로 바꾸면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믿고, 예? 말씀을 기억했다는 소리는 믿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년 부활절 절기를 지키는 이유가 너무나 분명합니다. 말씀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기억해야지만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겨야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나에게 능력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부활절은, 이 절기는 한 번 드리고 마는 것이 아니라 매년 드려야 됩니다. 매년 드려야 됩니다. 사실 제가 이번에 이번 주일 이번에 처음으로 그렇게 할까 말까 고민하다 안 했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하려고 합니다. 사순절 기간 내에는 우리 모든 중직자들은 한 끼를 금식하면서 사순절을 지내야겠다는 마음이 제가 강하게 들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기억하기 시작하면 믿음이 생깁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 다시 사는 놀라운 일들이 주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드려야 합니다. 매번 부활절 예배를 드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한 번, 아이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사건은 딱 한 번 일어났지 매번 일어납니까? 맞습니다. 그 사건은 딱 한 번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기념한다고 해서 예수님이 매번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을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있을 때에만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이 부활의 사실을 통해서 예수님 다시 사는 이 놀라운 역사가 내 마음속에서 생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방법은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나는 도대체 부활하신 예수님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꾸 그거 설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이 있으면 말씀 보십시오. 말씀 보십시오. 말씀이 내 안에 깊이 들어올 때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믿어지는 것이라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말씀 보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우리 교회 한 권사님 집에 갔더니 권사님 집에 세상에 난 그렇게 큰 성경책은 처음 봤어요. 이따만한 성경책이 쫙 놓여 의자가 거의 가운데 딱 있어요. 그냥 계속 성경만 보시고 이따만한 성경책. 말씀을 보아야 믿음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이제 천사들이 예수 이 여자들에게 한 말이 있었습니다. 무덤에 인, 달려 나온 그 여자들에게 천사가 한 말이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었는가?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났느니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인간이 어떤 마음으로 지금 있는지를, 무엇으로 근심하고 있고 무엇으로 걱정하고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다. 그럼 천사는 뭘 본 거예요? 뭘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인간이 죽은 예수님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덤으로 달려와서 절망 가운데 그냥 그냥 그렇게 지내는 겁니다. 천사들은 우리가 사망과 절망과 그것들과 함께 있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있지 않다. 예수님 거기에 없다. 그 절망에 있지 않다. 그 무덤에 있지 않다. 나와라. 그 나오셨다. 이렇게 소망 가운데 계시고 생명 가운데 있으니 거기를 바라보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전부 다 어디만 바라보고 있냐면 무덤만 바라보고 있어요. 온몸이 상처고 온몸이 걱정이고 매번 나의 생각이 근심으로 두려움으로 가득 찬 이유는 무덤을 바라보고 있으니, 우리는 내가 이해가 안 가. 그 무덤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믿음으로 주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는 그 다음부터는 어디를 바라보냐면 살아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생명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분을 경험하는 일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기 계시지 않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기 계시지 않다.
무덤에 계시지 않다는 거예요. 자꾸 우리 마음속에 아, 왜 예수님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안 됩니까? 무능력하십니까? 왜 날 안 돕습니까? 예수님은 살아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인간이 머물려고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인간이 상상하고 짐작하는 상황들이 늘 있습니다. 짐작하는 것이 있습니다. 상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늘 과학과 논리로 그렇게 바라보니 그 자리가 늘 무덤의 자리라는 겁니다. 좌절의 자리고 낭망의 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그래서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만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자는 다 절망의 자리에서 놓여서 거기서 주저앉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님은 살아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소망을 갖지 못하고, 그러니까 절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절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어때? 그냥 이렇게 살면 되지. 모르는 소리입니다. 이게 사단이 주는 생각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리는 다 무덤만 바라보면서 죽을 날만 기대하게 됩니다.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는 불쌍한 인생이 되고 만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똑같았습니다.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사역하는 동안에 예수님을 그렇게 쫓아다니면서 많은 능력을 보고 예수님이 살리시고 예수님이 치유하시고 예수님이 먹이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한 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예수님이 왕이 됐을 때 나에게 어떤 자리를 주실 겁니까? 오른쪽입니까? 왼쪽입니까? 중앙입니까? 그들의 생각은 온통 육신의 생각으로만 가득 찼습니다. 그러니까 무덤, 무덤밖에 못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은 생각지도 하지 못하고 자꾸 무덤만 가서 우는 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다시는 살아나지 못할 거야. 이성적으로 생각해봐. 삼 일이나 지났는데 하면서 모두가 집으로 뿔뿔이 흩어져 갔단 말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지 못하면 절망입니다. 그러니까 그 절망 가운데 있는 자에게 이게 천사가 하는 말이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거기 있지 말고 나오라. 살아나셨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중에 믿음이 있는 자는 이 말씀을 믿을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자는 그 믿음의 역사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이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나도 다시 사는 역사가 매일매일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기억해야죠. 말씀 기억하라고 했으니까 말씀을 기억해야죠. 오늘 성경에 수고하고 우리가 말씀 암송하는 게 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우리가 주일날마다 이 말씀을 외치지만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이 말씀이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에게 나아가면 쉼을 얻을까? 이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이게 안 믿어집니다. 그러니까 놀랍게도 참으로 이상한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내가 짐이 없어서 주님께 짐을 가지고 나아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짐을 가지고 나아가도 예수님이 그걸 해결해 줄 것 같지가 않으니까, 믿지 않으니까 짐도 가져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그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있으니 어떻게 우리에게 쉼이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좋다, 감사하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특별히 우리 가운데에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믿음을 들어 눈을 들어서 믿음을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될 때에 그가 나를 살릴 것을 경험하며 이제는 부활의 예수님 때문에 내 모든 근심과 염려가 다 풀어지고 마음의 상처가 치유받는 일들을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다 맡깁시다. 이제 그 짐들 좀 다 맡깁시다. 그분이 여실 것입니다. 주님은 여기 계시지 않습니다. 절망의 자리, 무덤의 자리, 실패의 자리에 계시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의 자리에서, 죽음의 그늘에서 찾지 마시고 생명의 자리에, 빛의 자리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나를 살리시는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주님 부활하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기억하게 될 때마다, 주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게 될 때마다 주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다시 사셔서 나와 동행하시는 줄을 내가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이 매일의 삶 속에서 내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죽음의 자리, 절망의 자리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어둠의 자리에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빛의 자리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 이제 우리 가운데 선포되었으니 이 말씀을 믿음으로 다 함께 믿고 생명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때에 곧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이 다시 이 땅 가운데에 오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 다 함께 믿음 지킵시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은혜를 경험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삽시다.
나는 연약하나 주는 강하시며 나는 부족하나 주의 말씀은 우리를 지혜롭게 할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부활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믿고 생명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